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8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참 이상합니다. 버려도 좋은 것들은 마음에 담아두고요, 정작 마음에 담아두어야 할 것들은 너무나 쉽게 버립니다. 가끔 교인들을 상담하다 보면 예전에 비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관계도 좋아진 아내와 남편에 대하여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남편이 성실히 살고 예전에 비해 신앙생활도 열심히 해서 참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아내가 즉시 대답합니다. 아이고, 예전에는 형편없었다고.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화가 난다고 그럽니다. 예전에 그런 사람이 지금 달라졌다면 기뻐하고 좋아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화가 난다고 이야기를 해요. 예전의 모습에 사로잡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변화된 것에 대하여 격려하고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리석음입니다. 8절입니다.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 예수님은 진흙을 이겨 눈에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그것은 평생 눈을 떠본 적이 없던 그가 밝은 세상을 보게 된 거예요. 너무나 기뻐 아마도 그는 동네에 들어와 큰 소리로 내가 세상을 보게 되었다고 외쳤을 거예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되었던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지금 그는 새롭게 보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눈에는 과거에 구걸하고 보지 못했던 모습밖에 보이질 않습니다.
기뻐하는 모습, 즐거워하고 감격하는 그 모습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것이 과거지향적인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9절이죠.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과거지향적인 사람들은 지금의 변화된 그를 보지 못하며 그것에는 관심조차 없기에 자기들의 생각을 나타냅니다. 자네 구걸하던 사람이 아니냐? 비슷하게 생겼지만 아닌 것 같아. 맞아, 아니야. 서로 논쟁을 하는데요. 논쟁을 하면서 그들은 정말 보아야 할 것, 그 사람이 기뻐하고 그 사람이 감격해하는 것, 그 모습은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기쁨에 동참하지 못하고 함께 기뻐해 주질 못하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입니다. 맹인이었던 그 사람이 말하자 일단 그들의 논쟁은 끝이 납니다. 그런데 과거지향적인 사람들은 또다시 그의 변화와 기쁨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10절과 11절이죠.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묻습니다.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또다시 눈이 떠진 일, 과거입니다. 그것에 관심합니다. 맹인이었던 사람이 말합니다. 예수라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렇다면 이제 그들의 관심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예수님에게로 관심해야 할 것 같은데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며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관심하시기에 사람들에게 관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을 놓치고 맙니다. 왜 그럴까? 사실은 그들 속에는 자신들의 의로움이 있습니다. 아니, 의롭다고 여기는 교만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자기들의 상식을 따라 사는 거죠. 그리고 상식적으로 그 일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니까 믿지 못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자기들은 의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상대방의 문제를 찾는 거예요. 문제를 찾고 그것으로 문제를 삼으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놓칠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죄의 속성이 그런 거죠. 상대방을 헐뜯고 문제를 삼고 그래서 끌어내리고 그러므로 관계가 파괴되는 거예요. 이 한 해 여러분은 어떤가요? 많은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함으로 누군가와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셨나요? 아니면 누군가를 볼 때 먼저 판단하고 정죄하며 사셨나요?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의 특징은 다른 사람의 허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격려하고 위로하며 그 사람의 좋은 점을 그 사람에게 이야기해 줌으로 그 사람에게 힘이 나게 하는 거예요. 한 해를 마감하는 이때에 다시 한번 우리의 눈이 새로워지고 마음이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 안에 과거에 묶여있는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게 해달라고요. 남은 삶 속에 생명에 관심하며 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과거에 묶여있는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남은 삶 속에 생명에 관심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